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1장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소망 중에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사야 말씀을 보면 계속 앞뒤를 왔다 갔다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는가 하면 또 하나님의 회복과 하나님의 은총을 전하기도 하고요. 계속 그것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반복적인 말씀을 종합해서 내린 결론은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별히 남유다의 백성들이 틈만 나면 하나님을 떠나서 어떻게 하면 우상을 숭배할까 고민하고 그들이 자신들의 힘과 능력과 방법으로 잘 살아보려 하는데 결국 그것은 헛될 뿐이고 하나님만이 이 모든 우주를 다스리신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계시고, 지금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을 붙들면 하나님이 다시금 받아주시고 새롭게 회복시키실 것이다. 그것을 줄기차게 일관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이사야 선지자가 활동하던 이 시대, 앗수르가 가장 강력한 강대국으로 떠오르던 시대입니다. 앗수르에 의해서 모든 나라가 다 멸망할 것 같지만 결국 유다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으로 멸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일어났던 바벨론에 의해 멸망을 하게 되죠. 더 포악한 나라에 의해서 나라가 망하게 될 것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를 하였던 유다 백성들이 멸망할 것이지만 하나님은 계속해서 그들을 다시 붙드시고 회복시키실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특별히 오늘 41장 10절 말씀, 늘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시절마다 이 말씀을 읽으며 힘을 내지 않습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우리가 고난 중에 새 힘을 얻고 하나님의 능력과 살아계심을 다시금 바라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선포된 그 시대적 배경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 같고 상황이 뭔가 바뀌어지는 것 같고 상황이 회복되어져 가는 것이 몸소 체험되어지는 상황에서 이 말씀을 주셨더라면 누가 들어도 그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는구나라고 인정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선지자가 이 말씀을 선포하던 당시에 이 말씀이 백성들에게 잘 먹혀들지 않습니다. 웃기지 마라 그러고 이사야는 오히려 핍박을 당하고 고난을 당합니다. 왜 그럴까요? 당시의 시대 상황이 도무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라는 것을 인정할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계속해서 주변의 힘센 나라들에 의해 나라가 멸망해 갈 것 같은 긴박한 상황에 있고, 인생은 하나도 나아지는 것이 없고 삶은 계속해서 힘들고 고난의 연속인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니까 이 말씀을 백성들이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곰곰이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요, 상황이 좋고 형편이 좋고 누가 보아도 정말 회복이 되어져가는 상황 속에서 그것을 붙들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참된 믿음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보여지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 붙들고 하나님이 때가 되면 반드시 일할 것이다라는 믿음 가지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참된 믿음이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세상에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 붙들며 주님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낯선 곳에 가서 혼자 놀다가 자꾸 뒤를 돌아보죠. 엄마 아빠가 뒤에 있는지 없는지 살펴봅니다. 그래서 뒤에 엄마나 아빠가 있으면 자신감 있게 낯선 곳에서도 잘 놉니다. 그런데 이내 부모가 보이지 않고 낯선 곳에 혼자 있다라고 느껴지는 순간 아이들은 자신감을 잃고요, 울음을 터뜨리고 마는 것이죠. 부모가 뒤에 서 있다는 것만으로도 힘을 얻고 용기를 얻는 것이 어린아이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이 삶을 살다 보면 이런 어린아이들과 같은 모습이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습니다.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연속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나와 정말 함께 하신다는 그것이 느껴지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에서도 낙심치 않고 담대할 수 있는데, 그것이 제대로 느껴지지 않으면 우리도 모든 것을 포기해버리고 삶을 놓아버리려 할 때가 분명히 있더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지금 이 시간에도 이곳에 함께 하셔서 우리 예배를 받고 계시고, 특별히 우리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함께 아파하시고 눈물 흘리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굳게 붙들고 어렵고 힘든 시기를 살아가는 오늘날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용기로 하루하루 담대하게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대접하고 계시느냐는 것입니다. 오늘 8절에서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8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어떻게 대접하시느냐면요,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첫 번째로는 나의 종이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내가 택한 야곱아, 내가 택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부르십니다. 한마디로 나의 친구들이라는 겁니다. 나의 종이었다가 내가 택한 사람이었다가 나의 친구였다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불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친구로 대접받을 만한 상황이 아니지요. 하나님을 떠나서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우상 숭배를 하며 자기가 새기고 만든 것들을 숭배하고 그것들이 복을 줄 것이다라고 허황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 이 백성들을 향해 하나님은 계속해서 내가 택한 족속이다, 나의 친구이다라고 칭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서 우리 뜻대로 살아보려 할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가져다주는 유익과 행복에 취해서 하나님의 말씀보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보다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것이 훨씬 더 즐겁게 느껴지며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렇게 살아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한 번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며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면 다시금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친구라 인정해 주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돌이켜야 하는데 돌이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세상을 벗하며 살아가려 하고 하나님을 적당히 나의 도구로 이용하려고 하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기 때문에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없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더 큰 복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시기를 원하시지 우리가 고난 중에 힘겹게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자꾸 떠나기 때문에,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을 부어주실 수가 없는 겁니다. 믿음의 많은 자손, 믿음의 많은 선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같이 공통적으로 보이는 행동들은 하나님께서 많은 물질들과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부어주시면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기보다는 그 물질과 하나님 주신 복을 통하여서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일들이 생겨나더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만 해도 한번 여러분 우리가 돌이켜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6.25 전쟁을 겪고 가난하고 못 살고 정말 힘든 시기에 어떻게 살았습니까?
교회 십자가만 걸고 천막만 세워도 교회가 세워지고 부흥한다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왜 그런 시기가 있었을까요? 의지할 분이 하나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먹을 것이 없고 즐거운 유흥거리가 없고 세상에서 아무 낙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바라보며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날 우리가 경제가 어렵다 여러 가지 말들을 하지만 예전에 비해 너무나 잘 먹고 잘 살게 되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교회를 가자 그래도 가지 않습니다. 믿는 사람들조차도 할 수만 있으면 교회를 떠나서 산으로 들로 여행지로 나아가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난하던 세계에서 가장 못 살던 우리나라를 이처럼 잘 살도록 만들어 주셨건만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은 감사와 기쁨과 찬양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하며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버리더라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가 이것의 반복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고 부르짖어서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면 잠시 잠깐 하나님을 경외하다가 또 살만해지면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럼 하나님은 또 심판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을 주셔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면 또 하나님을 떠나고, 구원해 주시면 떠나고, 구원해 주시면 떠나고, 이것이 계속 반복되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이것을 보고 있으면서도 저와 여러분도 이와 똑같은 삶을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큰 문제가 잘 해결되고 나면 하나님 앞에 잠시 잠깐 감사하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 문제는 내가 해결한 것인 양 착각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것이 우리의 교만한 습성이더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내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간 모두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임을 기억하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힘과 능력 주시지 않으면 지금 당장이라도 우리의 호흡이 끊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 가운데 살려놓으신 것은 우리가 살아갈 만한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의로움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한없이 사랑하여 주시기 때문에 이 땅 가운데 남겨놓으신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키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 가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이 하루도 세상에서 헛되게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가고 할 수만 있으면 한 사람이라도 더 주님 앞에 인도하기 위하여 애쓰고, 내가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는 삶의 현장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 삶을 돌아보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한 가지만 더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늘 고난 중에 정말 우리의 고난이 극에 달했을 때 회복을 허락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볼 수 있습니다. 17절에서 20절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7절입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아멘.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혀가 마를 때, 정말 극에 달할 때, 고통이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경지가 이르렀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한두 번 그냥 기도해서 하나님 들어주십시오라고 말한다고 해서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절박한 심정으로, 정말 이것 아니면 내가 살 수 없습니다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때 비로소 응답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응답하실까요? 그렇게 받은 응답이 오래 가는 것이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를 응답받아야 이것이 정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것인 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더 이상은 아무 소망이 없다라고 생각되어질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삶이 절망의 나락으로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하나님께서 일하실 여지가 더 크다는 것을 역으로 생각하며 소망 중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삶이 팍팍하고 힘들다 할지라도 낙심하지 마시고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시며 우리의 마음의 어려움과 아픔을 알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길을 예비하고 계신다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담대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어떤 절망의 순간에도 주님 바라보며 담대한 믿음으로 살게 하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고요. 특별히 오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광양 땅과 대한민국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우상숭배가 무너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 북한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다시금 예배가 자유롭게 드려지는 땅이 되게 하여 주시며 남과 북이 복음으로 하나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귀한 나라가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한 폭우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힘들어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속히 회복케 하여 주시고 더 이상 자연재해로 인하여서 고통당하지 않도록 하나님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코로나19가 속히 소멸되게 해달라고 시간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 주님 앞에 불러주셔서 아버지 하나님의 또 능력의 음성, 능력의 말씀, 하나님의 위로의 음성을 듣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떠한 삶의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고 계시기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어주시기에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그 삶의 어려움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능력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로 말미암아 우리가 다시금 소망을 얻고 일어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19로 인하여 또 하나님 장마로 인하여서 여러 가지 하나님 강대국들의 횡포에 의하여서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에 우리가 낙심치 않게 하여 주시고 모든 인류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기에 우리가 어떠한 절망의 순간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건져내실 수 있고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실 수 있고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정말 주님 바라보는 믿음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고 세상을 바라보며 한탄할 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광양 땅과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상숭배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동성애와 여러 가지 각종 악한 이제 법들이 하나님 우리를 올가매려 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선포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깨어서 마지막 세대 하나님 기쁘시게 드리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정말 우리의 믿음이 여기 있습니다. 주님 앞에 드러내 보일 수 있는 소금과 빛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북한 땅을 긍휼히 여겨 주셔서 속히 남과 북이 자유롭게 왕래하게 하시며 복음으로 하나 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소서. 장마와 코로나19 가운데 더 이상 고통받지 않도록 주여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질병과 자연재해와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의 연속으로 살아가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에 우리가 소망 중에 힘을 얻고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지러운 세상 바라보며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절망의 상황에서도 새 소망을 얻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위로받고 살아가는 우리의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힘과 능력만으로는 온전히 기쁨 가운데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의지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셔서 주님의 말씀으로 인하여 삶의 해답을 얻고 삶의 새 소망을 얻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바라옵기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광양 땅과 대한민국을 기억하여 주시고 모든 악한 우상 숭배가 끊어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만 경외하는 귀한 나라 귀한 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북한 땅도 긍휼히 여겨 주셔서 속히 남과 북이 자유롭게 왕래하며 통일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하나 되어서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주의 복음 들고 나아가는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귀한 민족 귀한 나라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폭우로 인하여서 코로나19로 인하여 계속해서 고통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삶의 터전이 다시금 회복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마음이 무너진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새로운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모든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탐욕으로 인하여 더 이상 자연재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주신 자연을 잘 가꾸고 보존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인간의 탐욕으로 인하여 악한 질병들이 생겨나지 않도록 아버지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셔서 힘과 능력 공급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